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날이 되길 바랍니다. 홍지윤 공식 채널입니다. 오늘 뉴스입니다. 큰 꽃다발은 홍지윤의 소속사로 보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홍지윤을 좋아한 남자에게서 누구 시죠? 홍지윤의 반응은? TOP7이 이상형과 TMI를 공개했습니다. 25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에서는 출연자들과 마스터들이 지난주에 이어 경연 뒷이야기를 펼쳤습니다. TOP7은 시청자들의 질문에 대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형을 묻는 질문에 홍지윤은 인성, 바른 사람을 좋아합니다며 강하늘을 언급했습니다. 관객들은 홍지윤의 이상형이 다른 사람이 틀림없다는 생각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날 아침에도 홍지윤이 너무 기뻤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꽃다발이 소속사로 발송되었습니다. 보낸 사람의 이름은 강하늘입니다. 홍지윤의 소속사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홍지윤은 행복하게 꽃을 받아들이고 첨부된 인사말 카드를 읽었습니다. 어제 강하늘이 방송을 보고 홍지윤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를 이상형로 삼은 트로트 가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또한 놀랐습니다. 그는 종종 어머니와 함께 트로트쇼를 보며 온 가족이 홍지윤을 좋아합니다. 이것을 알게 된 그는 깜짝 놀랐고 홍지윤에게 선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강하늘은 홍지윤의 승리를 축하하며 이 꽃다발을 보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번도 알지 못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홍지윤은 방금 TV에서 이상형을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홍지윤을 매우 행복하게 만들고 가까운 장래에 강하늘을 한번 만날 것을 고대합니다. 홍지윤을 대표하는 관리회사는 이 선물에 대해 강하늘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위의 뉴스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